안녕하세요. 신태현 청춘입니다. 아, 여러 번 섰는데도 이 자리는 늘 떨리는 것 같아요. 어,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는 어, 제가 어떻게 목자의 자리를 결단하게 되었는지를 여러분들과 짧, 짧게 나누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. 어, 처음 시작은 어, 십일월 달인가요? 작년? 어, 그때 저의 그 당시에 목장의 목자님으로부터 목자의 자리를 어, 권면받았는데 어, 그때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인지 아니면 저의 생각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자리를 아, 지금 이 기회를 놓치면은 지금 기회가 다시는 안 올 것 같아가지고 냅다 알겠습니다 하고 질렀는데 어, 그 뒤로 정확하게 두 달 동안 후회를 했습니다. 내가 이 자리를 왜 한다고 했었지 하면서 어, 한 두 달 동안 계속 후회했었던 것 같아요. 좀 더 생각해보고 말할 걸 하면서 어, 그렇게 두 달간의 시간이 흘렀는데요. 어, 제가 이 자리를 사실 망설였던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. 아, 두 가지네요. 어, 첫 번째는 저는 아시다시피 동생이 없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목자의 자리를 결단하게 된다면 목장 내에서는 이제 당연히 저보다 어린 아이들을 맡게 될 것이고, 어, 그렇다면은 저는 이 아이들을 잘 케어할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사실 망설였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아직까지는 제가 준비가 안 된 것 같다라는 저의 판단이었습니다. 어, 괜히 섣불리 이렇게 얘기했나 싶어서 어, 다시 어, 저 안 하면 안 될까요? 하고 찾아가려고 했지만 그때가 금요 예배 끝나고 나서 든 생각이었는데 어, 저를 태워다 주시던 한 전도사님께 이런 한 얘기를 들었습니다. 어, 너가 목자의 자리를 결단했다는 건 어, 너가 위 선배들로부터 또한 너의 목자들로부터 받은 사랑이 있기 때문에 어, 그 사랑을 다시 되갚으려고 목자의 자리를 결단한 것이 아니냐. 어, 내리사랑은 없어도 치사랑은 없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어, 그때 그 말씀이 저의 마음에 쿵 와닿았던 것 같아요. 저는 저의 목자들로부터 되게 되게 큰 사랑을 많이 받았었고 그 목자들로 인하여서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아서 어, 그때서야 조금 내가 이 목자의 자리를 결단하기 잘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목자가 된 지 한 두 달 정도 지났는데 사실 계약하고 나서부터 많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. 내가 이 신앙과 또한 내 학업을 같이 유지하면서 이 아이들에게 또한, 또한 같은 사랑을 나누어 준다고 생각을 하니까 좀 제가 가지고 있는 저의 연약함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드러날까봐 되게 무서웠던 적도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매번 간구했던 것 같아요. 내가 먼저 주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나의 목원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달라고 거의 매일 기도했던 것 같아요. 방에 들어가서 어, 때로는 울기도 했었고 또 못하겠다며 하나님께 매달렸던 적도 있지만 어, 그럼에도 감사한 것은 그때마다 항상 하나님을 찾았었고 어, 또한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신뢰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서없는 저의 간증이 끝났는데요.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